7월 26일 수요일, 그리고 27일 목요일, 여러분들은 2차전지 종목들이 천국과 지옥을 오가며 일제히 널뛰는 모습을 아직도 생생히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. 이런 변동성을 보인 건 이례적인 일이라는 기사가 쏟아져 나왔고, 일부 개인 투자자들은 공매도 세력의 시세 조종이라며 집단 민원을 넣고 있다는 소식도 듣게 되었습니다. 너무도 수상했던 장, 마치 우린 이렇게 힘이 세 라고 어떤 세력이 힘자랑하는 것 같았던 이 느낌은 단지 저만의 생각일까요? 저는 이 급등락 현상에 대한 전문가들의 의견을 너무도 들어보고 싶었습니다. 먼저 염승환 이사의 의견입니다.
에코프로나 포스코그룹을 중심으로 한 2차전지 주들이 수요일 오전까지죠. 딱 어마어마한 상승을 했죠. 거의 블랙홀이라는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모든 수급을 다 빨아들여 버렸거든요. 그러면서 다른 업종은 급락을 하고, 근데 이게 또 갑자기 수요일 오후부터 바뀌어가지고 목요일은 또 2차전지 빼고는 다 올라가고, 그러면서 금요일 날은 조금 이제 또 서로 막 오르락 내락 하면서 좀 약간 안정화되는 모습도 보였는데, 어쨌든 이번 주는 한마디로 정말 극단적인 쏠림에 쏠리면 증시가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를 한번 정말 보여준, 이 역사적으로 좀 어떻게 보면 길이 남을 한 주였지 않나 이렇게 좀 보고 있고, 실제로 이제 이번 주 금요일 날 오전에 2차전지 아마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아침에 시초가가 되게 안 좋았잖아요. 확 빠졌다가 이제 장중에 한번 반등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그게 좀 일부 반대매매 좀 나왔던 것 같아요.
예. 아침에. 예.
네, 왜냐하면 지금 2차전지 주도주들 보시면 고점 대비하면 거의 30% 이상 다 빠져버렸거든요. 그 물량들이 일부 좀 나왔던 것 같고, 근데 이제 이게 신용융자 잔액이 4월 26일 날 20조 돌파하고 좀 빠졌다가 26일 날 20조 돌파했거든요. 신용융자 잔액이 늘어났는데 한 달간 개인이 가장 많이 산 게 포스코 그룹이에요. 여기 상장사 신용융자 잔고가 1조 원 정도 지금 된다고 합니다. 굉장히 좀 많은 거죠. 실제로 개인 투자분들의 포스코 매수 중에 어쨌든 일부 정도는 신용으로 좀 들어갔다라고 좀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실제 금요일 날 오전에 그런 변동성이 나왔고, 근데 앞으로도 만약에 지금 주가가 계속 변동성을 보이는데 당분간은 좀 계속 그럴 것 같거든요. 그런 상황에선 반대 매매는 언제든지 또 나올 수 있습니다. 주가가 아래쪽으로 빠지면. 그래서 변동성 확대에는 계속 좀 앞으로 계속 주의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아니요, 없고, 그리고 그 세력 같은 이제 세력이라는 존재가 정말 있을지 모르지, 항상 저희 특정 주가 종목이 폭락하면 누군가의 개입으로 이제 만들어진 폭락에 출현하게 되잖아요.
음,
근데 그런 것들을 중소형주에서는 충분히 뭐 수긍할 수 있는 부분인데, 지금 저희가 겪었던 그런 2차전지 관련주들은 막 시총 10조가 넘어가는데 특정 한 개의 특정 누군가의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폭락했다?
네. 음, 음,
이거는 조금 이제 그 동의를 하기가 어렵습니다.
나 좀 그렇다.
저 같은 경우는.
한지영 연구원님의 들은 적 없다는 입장은 제가 동의하기 어렵긴 한데요. 아무튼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언제든 나올 수 있는 반대매매, 과거에도 있었던 단순한 수익 실현을 위한 현상으로만 봐도 되는 걸까요? 아니면 세력에 의한 현상이 아니었다는 의견에 동의하시나요? 자, 그럼 이제 조금 다른 의견을 들어볼까 합니다.
수요일 날 이제 오전에 많이 올랐다가 오후에 그 대량 거래를 일으키면서 긴 윗꼬리 음봉이 달리면서 주가가 떨어졌잖아요.
예.
이게 이제 처음 이런 게 아니고요. 과거에도 올해만 이 비슷한 사례가 두 번이 더 있었습니다.
음.
4월 11일 날 에코프로 82만 원일 때도 똑같은 일이 있었고요.
예.
보시듯이 떨어졌다가 82만 원 해서 이제 한 이틀 떨어졌다가 3일째 되는 날 이제 양봉으로 끝나는 이제 그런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고, 3월 16일 날 47만 원일 때도 동일한 일이 있었고요. 이제 고점을 치고 대량 거래가 실리면서 이틀 빠지고 3일째 되는 날 또 마찬가지로 이제 이 양봉으로 끝나는 이런 일이 있었고, 그 위에 다시 올라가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. 이게 이 현상이 왜 생기냐? 무차입 불법 공매도 때문에 이런 거예요. 급하게 이제 주가를 떨어뜨려야 될 필요가 있을 때 일단 무차입으로 매도를 하고 3일 안에 갚아버리면 전혀 흔적이 안 남아요. 한국거래소와 금융감독원은 확인이 가능합니다. 확인을 이제 금융감독에서 해줘야 될 부분이고, 살짝 그 여의도 쪽에서 나온 얘기를 보면 정상적인 거래였던 것 같다 라고 이제 금융당국에서 이제 판단하시는 것 같고, 3월달, 4월달에도 지금 유사한 사례가 있었는데 그때도 이제 뭐 특별하게 이런 제재라든지 조사라든지 이런 게 제가 없었던 걸로 알고 있고요.
음. 예. 음.
외국인이 코스닥에서 7천억 이상 사는 거, 이게 이제 뭐냐면 숏 스퀴즈예요.
음.
제가 확인한 거는 이제 홍콩의 펀드, 대형 펀드 3개가, 롱 숏 펀드 3개가 무너졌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고요.
음.
그래서 이제 그게 수요일 날 반대 매매가 나오면서, 그러니까 2차 전지는 이제 숏을 쳤던 게 매수가 되고, 그 다음에 반대편에 있는 이제 뭐 반도체라든지 기타 다른 다양한 종목들 갖고 있던 것들은 다 반대로 매도가 되면서 극심한 양극화 현상이 일어났었잖아요.
음. 예.
요번 주 월, 화, 수 3일 동안에. 그게 바로 이 홍콩의 펀드 3개가 그 롱 숏 펀드가 이제 청산되면서 일어났던 일이고, 수요일 날 오전 같은 경우에 뭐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뭐 25%씩, 뭐 20% 넘어씩 진짜 미친 듯이 상승을 하다가, 그래서 이제 그게 다 물량이 소화되고, 그 다음에 오후에 다시 이제 공매도가 이제 쏟아졌던 이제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음. 예. 음.
흔들릴 수 없습니다. 불법 공매도입니다. 단합된 그 세력들의 불법 공매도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.
일단은 오늘 외국계에서 집어 던졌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 우리가 지금 정신 차려야 되는 게 에코프로 차트만 봤을 때 에코프로 박살났다 맞아. 근데 이게 그 특정 몇몇 종목만 쏟았냐, 그게 아니야. 오늘은 진짜 선물 옵션 파생 다 때리면서 오늘 그냥 한국 시장을 찍어서 조진 거야. 코스피닥 둘 다 딱 쏟았을 때 이렇게 쏟으면은 누굴 먼저 봐야 돼? 나스닥 선물 보고요. 일본 지수 봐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중국이 점심시간에서 안 봤는데 중국 홍콩 딱 봐야 돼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오늘 홍콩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 것도 홍콩이 1시부터 2시가 점심이거든요. 정확하게 홍콩 점심시간 때 때렸어요. 왜냐면 우리나라도 11시 반부터 12시 반 사이에 사고가 많이 터집니다. RP가 비어있고 호가를 대는 쪽이 비어있고 요 휴장 타이밍에 다들 안 볼 거 아니야. 안 볼 때 통수를 치기가 딱 좋아요. 홍콩에서 단기 트레이딩으로 롱 잡고 있는 데가 있고 여기가 포지션이 노출돼가지고 여기를 털라고 들고 있던 물량을 다 그냥 집어 던졌다면 점심시간에 걔 간 사이에 이런 시나리오도 나오는 거거든. 오늘 뭐 홍콩 싱가포르 얘기가 나오는 것도 딱 타이밍 때 시간대 때문이야. 시간대 때문.
공매도가 아니고 그냥 던진다는 거지요. 저는 던졌다고 생각합니다. 이거는 던져야 나오는 차트야. 뭘? 한국을. 오늘은 진짜 코리아 셀이었어. 오늘은 준비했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. 코스피까지 이랬으니까. 이거 한두 군데서 해가지고 이거 이렇게 안 터져요. 여의도가 여기에 관여가 됐는지 안 됐는지는 모르죠.
회장님과 같이
오늘이 고점이었던 이유는 동시다발적이었어요. 동시다발적인 매도야. 뭔가 네트워킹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지. 왜냐하면은 큰 손이 결국 펀드를 들어가서 펀드 매니저랑 같이 전략으로 승부하는 곳이에요. 여기가. 큰 손이 몇 천억 몇 조를 옵션 시장을 통해서 레버리지까지 써가면서 움직이잖아. 그러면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. 여기는 돈이 진리라고. 프로그램 매수 매도 호가되는 여의도의 RP까지 다 잡아먹을 만큼 큰 돈으로 배팅 때리는 거야. 그러면은 이런 차트 만들어집니다. 한 개 증권사가 아닐 것이다. 여러 개 증권사일 거고 정말 큰 돈, 정말 큰 계좌에서. 그렇다고 2차전지만 던졌냐? 아니다. 코스피 코스닥을 다 집어 던졌다. 셀 코리아를 때렸다. 주식, 옵션, 선물 다 복합적으로 계산기 두드려서 코스피의 매수 대기 자금까지 다 보고는 프로그램 매수 깔려있는 그 물량까지 다 계산 때리고는 매도 집어 던진 건데 한국 2차전지 조질라고. 삼성전자 차트 깼어요? 차트 안 깼어. 정확하게 차트 찍고 올라갔어요. 그잖아. 정확하게 차트 찍고 올라왔어요. 삼성전자를 코리아셀에 포함시켰냐? 포함 안 시켰지. 삼전은 그 시간에 말아 올렸어요. 집어 던지는 구간에서. 오늘 장을 전체적으로 다 보시면은 롱 잡고 숏 잡고 파생 잡고 옵션 잡고 다 잡아가지고 뒤집은 거야. 그냥 한 방에 확 그냥 진짜 큰 돈이 움직인 거야. 오늘 존내 큰 돈이 움직였다니까 이거. 이거를 금감원이 어떻게 잡을 거냐 어떻게 볼 거냐는 시간이 지나봐야 알겠지만, 오늘의 이 소위 말하는 뭐 초거대 집단지성 혹은 뭐 초큰 손이 어마어마한 천재들을 모아가지고 이 설계를 해가지고 한 방을 쳤다고 하더라도 불법이냐 그러면 불법은 아닙니다. 아니면 뭐 큰 증권사에서 한번 그냥 딱 그냥 롱 숏 잡아놓고는 주문을 때린 걸 수도 있어. 그러니까 불법이 아니기 때문에 포지션이 밝혀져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배팅했다, 그게 시장에 통했다 하면은 그냥 이건 하나의 그냥 금융 역사상에 혹은 이게 뭐 그냥 한국 시장 역사상에 아 이런 거래가 있었다로 끝나는 거예요, 이거는.
여러 가지 의견을 듣고 나니 조금 심란해지네요. 복장을 들었다 놨다 할 만큼 거대한 세력의 존재, 저도 부인하고 싶습니다. 하지만 수상한 이날의 장을 직접 목격한 저로선 수상한 점이 너무 많아 보입니다. 이런 상황이 또 발생하게 된다면 피해를 보는 건 결국 개인 투자자들이기에 정말 아무 일이 아닌 건지 금감원에서는 꼭 조사 후 명백하게 밝혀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